네, 이제 어, 인간론의 중요성을 했고, 인간론을 어떻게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지, 인간론 그 연구 방법이라 그럴까, 어, 인간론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보통 사람들이 방법 또 원리, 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어, 그럼 먼저 원리라는 것이 뭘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원리라는 것은 어, 변치 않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어, 근원적인 그런 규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이렇게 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사람이 이렇게 공중에 있으면 떨어지게 돼 있죠. 그건 뭐예요? 어, 중력의 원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리라는 것은 변치 않는 하나의 어떤 법칙이라고 그럴까. 어, 태양이 있으면 지구가 계속 돌고 있습니다. 그건 그런 어, 하나의 그 원리죠. 변치 않는 거죠. 어, 이것처럼 원리라는 것은 근원적인 그런 규칙, 규범을 말하는 겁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방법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목표를 향해서 어, 이렇게 에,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있던 이런 원리라든지 이런 어떤 에, 참 뭐 어떤 어, 어떤 규칙이라든지 이걸 사용해 가지고 목적을 이루는 것이 방법이죠. 그러니까 방법은 뭐 어, 여러 개가 있겠죠. 자동차가 간다. 어, 자동차가 가는 것은 바퀴가 이렇게 굴러간다. 타이어가 있어서 굴러간다. 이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동차가 가는 원리는 타이어가 둥그래 가지고 가는 거죠. 타이어가 네모나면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둥그런 게 더 굉장히 좋은, 빨리 가기 위한 하나의 원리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에, 제가 만약에 에, 어, 이제 학교에, 에, 학교에 이제 에, 갈 때, 집에서 학교에 갈 때 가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에, 에, 버스를 타고 가는 방법, 자전거를 타고 가는 방법, 지하철을 타고 가는 방법, 또 아니면 에, 걸어가는 방법, 또 가다가 쉬었다 가는 <laughs> 방법, 가다가 하루 어디서 잠을 자고 가는 방법, 이렇게 그 방법이라는 것은 그 학교에 가는 것이 하나의 목표인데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다양한 것 중에 하나를 택하는 것이 방법이죠. 그래서 방법은 그 효과를 잘 나타낼 수 있고 또 어, 어떤 어, 상황에 잘 이렇게 적응할 수 있는 것을 사용할 때 우리가 방법을 씁니다. 자, 이렇게 좀 두 개를 좀 이렇게 장황하게 제가 이렇게 설명을 어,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신학 방법도 마찬가지죠. 신학 방법도 하나의 근원적인 원리가 있는 거죠. 그 근원적인 원리를 통해서 방법을 이루는 거죠. 자, 그러면 인간론도 어, 하나의 그런 규범적이고 근원적이고 중요한 원리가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인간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방법을 쓰는 거죠. 자, 그러면 인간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 보통 쓰는 학문이 있죠. 어, 사람을 알기 위해서 뭐 생물학적으로 사람을 분석한다, 또 그런 anthropology 같이 이게 인류학적으로 인간이 어떻게 태어났고 어떤 환경과 문화 속에서 어, 살았는지 이런 인류학적인 방법이 있고, 또 자연과학적인 방법, 생물학적인 이런 방법, 또 하나의 어떤 사회적인 그런 어, 관계 속에서 인간을 알아내는 사회 구조 속에서 또 사회 여러 관계 속에서 인간이라는 존재를 알아내는 그런 방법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방법이 많은 거죠. 심리학적인 방법이 있겠죠. 불안, 공포, 어, 염려, 걱정 이런 것들을 근거로 해서 그 어떤 인간성을 찾아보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철학적인 방법이 있죠. 인간이 사, 진리를 추구하고 바른 걸 알려고 그러고 또 인간됨이 뭔가를 고민하고 연구하는 거, 이게 이제 철학이죠. 자, 그러나 이런 것도 다 없어서 뭐 다 필요하고 또 다 관련이 됩니다. 그러나 아, 성경에서는 이제 근원적으로 근원적으로 우리 인간을 알기 위해서는 바로 성경은 성경은 바로 성경을 바르게 해석해서 성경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온전하게 이해하고 해석해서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를 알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실존주의적인 방법을 통하면 아, 인간은 소외된 본질로부터 떨어져서 소외된 인간이기 때문에 그 본질로 가고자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본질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 그게 의미 있는 거, 그게 이제 실존주의의 이제 그런 아, 철학에 의해서 인간이라는 존재를 파악하는 건데요. 아, 그러니까 상실된, 그러니까 본질로부터 떨어져서 소외되고 상실된 그 자아의 참된 모습을 찾는 거, 이게 이제 인간이라고 보겠죠. 자, 그래서 참다운 인간론 이해는 이제 신학적으로, 성경적으로만 가능하죠. 결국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성경을 올바르게 해석해서, 아, 하나님 앞에 인간, 죄인인 인간, 구속주가 필요한 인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필요한 인간으로서 인간을 이해하게 됩니다. 자, 성경은 이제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해야 한다. 이런 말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을 이해할 때, 또 성경을 해석할 때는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해야 하는, 성경을 통해서 성경에 있는 그 한 단어와 한 문맥을 전체 성경 속에서 이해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또 인간론을 이해하려면 인간만 알면 된다, 그게 아니라 예수님을 알아야 되죠. 아, 예수님을 통해서 인간은 죄인이 구원을 받는구나, 의인이 되는구나. 그래서 기독론과 구원론을 알아야 인간론을 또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인간은 교회라는 공동체 속에서 또 어, 하나님과 관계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존재로서 인간을 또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간론은 인간만 알아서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 예수님, 또 구원에 대한 교리, 또 교회와 관련해서 인간을 더 풍성하게 이해할 수가 있다. 뭐 종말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인간론의 이제 이런 주제들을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인간론 하면 상당히 포괄적이죠. 그 인간이라는 그 존재 속에서 어, 인간의 그런 어떤 에, 참 중요한 그런 어, 주제들, 그래서 인간의 어떤 기원, 인간은 어떻게 시작이 되는가, 이게 중요한 주제죠. 또 인간의 그런 성질, 서, 성품, 속성, 네이처, 이게 뭔가, 아, 인간이라는 그런 어, 속성이 뭔가, 감정이 있고 의지가 있고 어, 또 화를 내고 분노하고 <laughs> 이런 어, 인간의 성질이죠. 또 그래서 우리가 보통 성질이라고 할 때는 신학적으로 부정적으로 뭐 이렇게 성질을 내다 뭐 이런 것보다는 하나의 속성이라고 보면 됩니다. 속성, 성품이나 속성. 그 다음에 이제 인간론의 주제 가운데 중요한 게 바로 뭐죠? 하나님의 형상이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모습으로 우리 인간들이 창조가 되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우리의 그런 어떤 인권, 인간의 중요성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 이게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죄에 대한 거죠. 죄. 그래서 이런 것들이 중요한, 또 인간의 어떤 구조, 인간은 영적으로 또 어, 육체를 가진 존재로, 또 이원법, 인간은 어, 영과 몸이냐, 아니면 영혼 몸이냐, 이게 이분설이냐 삼분설이냐, 아니면 인격적인 통합적 존재이냐, 이렇게 이제 인간의 구조에 대해서도 이제 많이 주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그런 음, 인간의 구조. 자, 그래서 이제 에, 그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 키에르케고르의 영향 속에서 그런 에, 하나님 앞에 단독자, 아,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아, 우리 인간이 에, 믿음으로 반응할 때 에, 이제 인간을 알고 또 인간성이 회복되는 그런 아, 키에르케고르적 실존주의 철학이 이제 일어났죠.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아는 대로 어, 하이데거라든지 뭐 야스페르라든지 이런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실존주의가 일어났고, 이 실존주의 철학이 신학에 영향을 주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신학에 영향을 준 대표적인 학자들이 빅쓰리, 우리가 아는 대로 조직신학의 칼 바르트, 또 신약 신학의 어, 참 어, 불트만, 그 다음에 이제 또 같은 또 조직신학의 에밀 브루너, 이런 사람들, 또 뭐 고르가탱이라든지 뭐 이런 많은 사람들에게 실존주의 철학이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대로 이제 인간론에 영향을 준 거는 찰스 다윈에 의해서 시작된 그런 진화론이죠. 진화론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단세포에서 고등 이제 생물로 진화, 이렇게 성장해 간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그래서 진화론을 우리가 완전히 다 틀린 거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만, 그러나 어, 막 종의 변화, 어, 물고기가 사람이 됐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또 증명도 안 되고 또 그렇게 되지도 않죠. 자, 진화론으로 이제 생물학적 진화론적 인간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또 과학이 발달되니까 인간이 이제 병도 고치고 또 많은 이런 생명을 연장하면서 드디어 이제 유전자를 이제 우리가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manipulation 하면서 또 인간 복제까지, 뭐 양을 복제한다든지 뭐 해서 동물 복제에서 시작해서 인간 복제까지 이제 심각한 하나의 그 윤리적인 그런 이제 큰 이제 이슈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참 이 유전공학이 발전해가지고 뭐 도마도 같은 것도 어떻게 됩니까? 도마도가 단단해가지고 썩지도 않고 어 한참 도마도를 쌓아 놓아도 물렁물렁하게 안 되는 거죠. 몇 달 돼도 도마도가 그대로 단단합니다. 껍질이 단단하게 만드는 거죠. 유전자 조작. 그런 걸 우리가 먹으니까 아, 상당히 이제 몸에 해로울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유전자 정보를 해석해서 예를 들어서 가위질을 하는 거죠. 어, 이제 이 사람은 앞으로 어, 뭐 눈이 나쁠 것이다, 다리가 아플 것이다, 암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 하나의 유전자 어, 섹터를 갖다가 잘라내 가지고 또 연결을 해서 어, 참 그, 어, 태어나기 전부터 어, 염색체를 조작하는, 네, 그런 아주 무시무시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에, 어, 기존에 과거에는 영혼죄 하나님과 같은 이런 이제, 이제 고전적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그, 에, 그 다뤘죠. 그러니까 이거를 에, 이제 칸트의 영향에 의해서 또 이제 윤리적으로 이렇게 또 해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윤리적인 인간론을 또 이 칸트에 의해서 어, 이제 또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또 사회적인 영향, 예, 사회적인 영향 속에서 인간과 사회 관계, 인간은 사회에 대해서 공헌하고 또 사회가 원할 때는 죽을 수도 있는 어, 공리주의죠. 그걸 우리가 공리주의. 예, 전체를 위해서 소수가 죽는 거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꽁트의 공리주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공리주의, 아주 극단적 실용주의가 이제 우리 사회에서 인간에게 영향을 주는 거죠. 또 그런 사람을 위대하게 보기도 하는 그런 인간론이 그런 실, 실증주의 또 실용주의 그런 사회학과 관련이 되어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지난 이십 세기에 신론, 기독론, 뭐 인간론 했을 때 아무래도 이십 세기에는 우리가 신학적으로 가장 큰 주제는 기독론이었죠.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그런 기독론적인 것들을 많이 우리가 다루었는데 이제는 바로 인간론, 실존주의 영향 속에서 바로 인간론에 대한 이런 주제들을 많이 우리가 다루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이제 한번 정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에 대해서 어, 어, 참 말하는 게 참 어렵고, 인간은 이러이러한 어, 존재로 정의가 된다. <laughs> 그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쉽지가 않죠. 어, 플라톤 있죠. 플라톤은 인간을 몸과 영혼으로 분리된 그런 이원론적 사고를 가진 어, 존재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플라톤은 이제 그 플라톤의 작품에 보면 몸이, 우리의 몸인데 그 몸속에 그 영혼이 붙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이데아로 이 영혼이 탈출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예, 몸은 더럽고 감옥이니까 땅에서 이제 없어지고 이 영혼이 이제 이데아로 가는데 어떻게 돼요? 다른 사람에게로 간다든지 다른 동물에 들어가서 어떻게 돼요? 정화되는 거예요. 정화. 이걸 우리가 소위 말해서 영어로 puri, purification 이렇게 명사형으로 부르고, 이게 정화된다. 이게 이제 로마 카톨릭 표현식으로 하면 이게 바로 연옥이 되는 거예요. 연옥.
에, 그래서 다른 곳을 한번 거쳐서 이데아로 간다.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은 연옥에 갔다가 이 천국에 가는 거겠죠. 에, 우리 이제 이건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에, 플라톤은 이렇게 에, 참 몸과 영혼을 철저하게 이제 구별하고 몸은 안 좋은 것으로, 에, 이렇게 보이는 건 안 좋은 것으로 봤죠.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런데 에, 플라톤은 보이는 거는 안 좋더라 이렇게 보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플라톤과 성경이 차이점이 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있습니다. 아, 이 아리스토텔레스에 있어서는 동물과 식물도 어, 이제 그, 어, 어, 그러니까 아, 아리스토텔레스는 뭐 동물이나 식물이나 다 어떤 영적인 원리, 그 생명의 원리, 그걸 이제 하나의 어떤 영혼이라고 이제 본 거죠. 그러니까 사람하고 동물하고 식물하고 구별이 없는 거죠. 자, 데카르트는 데카르트는 이제 데카르트 나는 어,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 유명한 말을 했죠. 그래서 자기 중심적 세계관, 자기 중심적 어, 어떤 판단, 어, 자기 중심적 이성주의, 이걸 이제 많이 강, 강조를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판단의 근거를 자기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자, 인간은 이성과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 어, 존재로서 데카르트가 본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존재는 의지가 있다는 거죠. 의지의 중요성을 얘기를 한 거죠. 또 현대 철학자들 가운데 니체 있죠. 예, 니체. 예, 현대 예, 포스트 모더니즘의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이 니체. 예, 그다음에 실존주의 철학자 하이데거, 또 이제 좀 더 강력한 실존주의자인 이제 사르트르, 이런 사람들은 인간의 본질을 어디에서 찾아요? 사람의 그런 자율성에서 찾는다. 그러니까 인간은 자유로운 존재지 뭐 신에 의해서 억압받고 또 교회에 의해서 이렇게 감옥살이 하는 게 아니다. 거기서부터 벗어나야 된다. 그게 바로 칸트의 계몽주의죠. 그러니까 칸트는 인간은 그런 몽학선생, 그런, 그런 교회 지도자라든지 성직자라든지 교회로부터 벗어나서 스스로 일어나서 걸으라, 스스로 행동하라. 이게 이제 칸트의 계몽주의 사상인데, 그런 사상이 이제 또 실존주의, 또 이런 니체 같은 이런 사람들에게 이제 영향을 준 거죠. 자율성.
그러니까 인간의 자율, 자율성, 하나님보다는 인간이 스스로 결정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또 뭐죠? 책임성을 중요한 거죠. 인간은 뭐 부족하고 또 완성을 향하여 가기 때문에 인간은 이제 실수할 수도 있다. 그러나 책임을 강조해야 된다. 그래서 그런 도덕적인 그런 책임성, 윤리성을 강조하는 것이 또 특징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실존을 이렇게 이념적으로 보지 않고, 어, 이념이란 건 뭡니까? 어떤, 어, 어떤 전제적인 생각이죠. 인간은 죄인이다. 예를 들면 그건 이념적이죠. 인간은 사회학적인 동물이다. 이건 이제 하나의 이념적이죠. 그러나 결단의 행위, 즉 역사적으로 존재한다. 그러니까 결단하는 순간 인간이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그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아, 고통을 당하면 아프다. 내가 끌려가는 게 아니라 안 가고 내가 이쪽 길을 선택해서 과감하게 내가 이쪽에서 소리를 지르겠다. 그런 자기의 이성과 의지를 강조해서 어, 자기 인간의 그런 주인됨을 선포하는 거. 이게 이제 바로 에, 그 실존주의의 어떤 결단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결단을 할 때 의미 있는, 즉 역사적으로 어, 존재한다라고 보는 거죠. 니체란 사람은 인간은 동물과 초인 사이에 늘어져 있는 줄, 또 심연 깊은 이런 계곡 속 위에다 줄을 걸어놓고 거기서 왔다 갔다 줄타기 하는 존재다. 이게 상당히 긴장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이런 어떤 참 어떤 그 중립적인 관계 속에서 긴장감 속에 놓인 존재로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하이데거는 인간은 오늘날 가장 어려운 수수께끼라고 그랬어요. 또 뭐예요? 또 가장 알 수가 없는 <laughs> 수수께끼로 신비니까 알 수가 없다는 거죠. 하이데거는. 실존주의 철학자지만. 자, 인간은 그렇다면 진화론적으로 볼 때, 생물학적으로 볼 때 동물인가? 동물하고 같은가? 아니죠. 인간은 또 동물이 아니죠. 물론 우리는 먹고 살고 어, 심장도 있고 어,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어, 그런 어떤 생물학적인, 동물학적인 게 다 있는 거죠. 그러나 외형적으로 우리 인간은 아니죠. 하나님의 형상이, 형상에 의해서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 인간을 사랑해가지고 우리를 구원해 준 존재잖아요. 그렇죠? 동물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실 이유가 없는데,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 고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피 흘리시는 거죠. 자, 이런 동물학적으로만 인간을 보는 거, 이건 우리가 또 받아들일 수가 없죠. 물론 우리가 먹고 자고 쉬고 다 이건 생물학적 거, 생물학적이지만 그러나 동물하고 다르다. 또 인간은 또 엉뚱한 짓을 합니다. 아, 동물들은 그렇게 안 하는데 같은 동물은 죽이지를 않아요. 그러나 가공할 만한 인간은 뭐예요? 동족을 파괴하는 거죠. 남의 민족을 파괴하고 죽이고 그런 짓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진화론적으로 설명이 이제 힘든 거죠. 인간이 도덕적으로 점점 고등화되는 존재와는 반대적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인간은 점점 성숙하고 고귀해지고 어, 점점 그런 어, 어, 멋진 그런 어, 참 만물의 영장이 돼야 되는데 어, 인간이 막 죽이고 싸우고 하는 거는 그거는 거기에 맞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 어, 생물학적으로 인간이 점점 좋아진다. 아, 그 막 그거랑 맞지 않는 거. 진화론은 우리가 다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인간을, 인간이라는 존재는 미래를 향하여 만들어가는 존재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인간이라는 존재는 미래를 향하여 만들어가는 존재. 그래서 책임적인 존재로 본다. 그렇죠? 근데 이게 책임도 있지만 이게 책임을 질 수가 없는 거죠. 남을 죽이고 실험하고 폭탄 터뜨리고 그거 뭐 책임집니까? 아니죠. 그래서 인간은 늘 불안한 존재예요. 죽음에 운명되어지는 불행한 존재로 가는 것이다. 이렇게 불안하고 죽을 수밖에 없고 모순 덩어리인 존재. 자, 이런 인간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주권이 이제 우리에게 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갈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참다운 인간이다. 자, 이렇게 우리는 성경적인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진정한 존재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인간론에 대한 정의를 우리가 이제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신학자들이 어떻게 인간을 보고 있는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